안녕하세요, 프리스실라입니다. 오늘은 해바라기와 백합을 이용한 교회 꽃꽂이를 해볼 건데요. 추석 명절 전에는 어, 양재시장이 월요일, 화요일밖에 열지 않았어요. 그래서 좀 좋은 컨디션의 꽃을 골라오는 게 관건이었고, 이 꽃을 주일까지 그리고 그 다음 주까지 싱싱하게 다시 어레인지 할 수 있는 것들이 중요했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좀 더 고심해서 꽃을 골랐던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흔히 또 이번 시즌에는 이 계절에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꽃들을 주로 이용했기 때문에 어, 구매하시는 데는 이용이 어, 불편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탑사철이라는 소재인데요. 우리가 기능사 시험 때 많이 사용하는 그런 소재예요. 이렇게 쭉쭉 뻗어있는 거예요. 길이감이 좋기 때문에 높이를 표현하고 싶으실 때 많이 사용하기도 해요. 어, 오늘 이 친구를 아, 지난주에는 이렇게 가운데다 기대어 세웠지만 오늘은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좀 치우쳐서 무게를 어, 분산시켜 보도록 할게요. 높이를 많이 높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많이 안 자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두 번째는 해바라기인데요. 해바라기가 얼굴이, 목이 살짝 이렇게 구부러져 있는 형태의 가지고 왔어요. 얼굴이 무겁다 보니까 해바라기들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구부러질 수밖에 없는데, 그 라인을 이용해서 이 탑사철 사이사이에 높이 올려져 있는 부분에 색감을 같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백합인데요. 어, 르네브라는 백합이 연한 빛깔 그런, 그리고 이 가운데는 또 이렇게 점처럼 이렇게 예쁘게 올라와 있는 색깔이 있어요. 르네브라고 하는데, 이 백합 같은 경우는 이 수술 부분이 벌어지면서 이렇게 묻을 때 소매 끝에 계속 염색이 되고 하니까 이거 자체가 치울 때도 불편하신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예 잘라놓고 시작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얘가 가지고 있는 색깔이 예뻐서 그냥 그대로 어레인지 하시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건 상황에 맞게 결정하시면 되고요. 저는 그냥 한번 자르고 시작하겠습니다. 백합은 이 해바라기 밑쪽을 깨끗하게 깔아주는 역할을 할 건데요. 그 노란색 장미를 우리가 한 단을 더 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노란색 장미하고 핑크색 이 르네브를 자연스럽게 이 앞쪽에 깔아주게 될 건데, 너무 붙여서 깔지 않고 얘네들을 조금 앞으로 튀어나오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얼굴이 크고 예쁘기 때문에 이 해바라기 바로 밑에 부분에 약간 대각선으로 꽂아서 자리를 차지해 줄 거예요.
나머지 친구들은 자연스럽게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큰 화기를 쓰시는 분들도 있고 작은 화기를 쓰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화기에 상관없이 사이즈를 우리가 조금 더 조절할 수 있거든요. 그러려면 이 안에 있는 폼을 아주 많이 쓰는 부분만 계속해서 그쪽에다 꽃을 꽂다 보면 폼도 많이 뭉개지고 꽃들이 이렇게 몰리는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넓게 넓게 쓰시고 길이도 정하고 폭도 정하고 끝에 사선을 만들어 놓으시면 어디까지 꽃을 꽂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꽃이 튀어나와도 되는지를 우리가 눈으로 조금씩 보면서 꽃을 꽂으실 수 있어요. 백합을 꽂았고요. 백합이 너무 폼에 붙지 않게, 낮지 않게 꽂았어요. 그 다음에는 꽂아줄 건데요. 장미 화형이 예뻐서 어, 추석 때 같이 예배 드리시는 가족들이 보실 때에도 화형이 많이 벌어져 있을 그런 상태일 거예요. 아주 몽우리를 가져왔지만 지금 보니까 더 많이 필 것 같아요. 장미는 백합 사이사이에 골고루 예쁘게 넣어주겠습니다. 장미도 마찬가지고요. 너무 짧게 이게 필러처럼 너무 짧게 바닥에 붙이지 마시고 앞으로 튀어나오게 해주세요. 그리고 얼굴이 단단하고 크고 예쁜 아이들은 중앙에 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른 꽃 작업을 하실 때도 느끼는 거지만 어, 내가 오늘 주로 어떤 포인트에서 어, 이 작품을 돋보이게 할 건지, 색깔인 건지 모양인 건지, 어, 아니면 크기에서 그런 뭔가 카리스마를 보여주고 싶은 건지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정하셔서 어, 어레인지를 하시면 좋고요. 오늘의 메인 컬러 자체가 옐로우잖아요. 그래서 다 노란색으로 하지 않고 약간의 그 르네브로 약간의 핑크감을 주고 그리고 옆으로 <laughs> 주고 그리고 잔잔하게 사이를 어, 연결해주는 그런 그린 소국으로, 화이트와 그린이 약간 가미가 된 그런 소국으로 깔아줄 거예요. 그래서 색깔 고르실 때 그냥 좋아하는 색으로만 하지 마시고 아니면 그 계절에 어울릴 만한 그런 컬러감들을 조금 조금씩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학원에서는 수강생들한테 고양이들이 인기가 많은데 <laughs> 아직 무서워하시거나 알러지 있는 분들은 밖에 고양이를 내보내고 같이 수업하고 있어요. 근데 어느 순간 친해져 있다는. <laughs> 네, 여기까지 어, 일단 그 꽃을 이용한 베이스는 다 깔아놨어요. 네, 마지막에는 우리 소국하고 이 편백을 이용해서 밑에 부분을 좀 가려주기도 하고 이렇게 받쳐주는 역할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국은 한 단 정도 어, 될 거고요. 소국 같은 경우는 많이 한꺼번에 여러 개 꽂지 마시고 중간중간에 정말 색감만 내줄 거기 때문에 친구들이 조금씩만 들어가면 돼요. 소국도 다섯 대가 들어가 있어요. 자, 요렇게 두 가지 정도를 같이 꽂으실 건데, 얘는 색감만 조금 받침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장미나 백합보다 더 많이 튀어나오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만약에 소국이 많이 비싼 거는 아니지만 재정적으로 어, 뭔가 이렇게 계산하실 때 불필요하다라고 생각하면 이 부분에서는 어, 백합을 빼고 그냥 바로 편백을 넣으셔도 되고요. 편백이 더 비싸지 않으니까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장미를 어, 생략하고 소국만 넣으셔도 괜찮았어요. 음, 재정적으로 이렇게 교회에서 꽃꽂이 비용을 넉넉하게 지원해 주시는 분, 그런 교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교회도 있거든요. 어, 사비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최대한 저렴한 비용으로 만드실 수 있게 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다음 주에 올리게 된다면은 조금 가격은 변동은 있겠지만 그래도 많이 비싸지 않은 소재들로 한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필러랑 같이 한꺼번에 꽂으시는 것도 좋은데 일부러 따로따로 보여드리냐고 저 꽃, 큰 꽃 다 꽂고 그 다음에 작은 꽃 꽂고 하는 걸 보여드려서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아, 순서대로 보여드려야 아 이게 몇 단 들어가고 <clears throat> 큰 얼굴들이 먼저 들어가면 자리를 차지하니까 조그만 거는 얼-, 이만큼만 들어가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거의 대부분 제가 사용하는 꽃들이 단으로 떼오는 거라서 제가 뭘 사용했다 그러면 그건 그냥 기본 한 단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편백인데요. 사실 편백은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단을 가지고 두, 두 짝을 나눠서 따로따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거야말로, 어, 사이즈를 키우기도 하고 치워주기도 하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길쭉한 아이들을 바로 꽂아서 밑에 판을 넓게, 어, 사용하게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짧게 여러 개를 꽂아서 그냥 가려주기도 하고, 어, 이렇게 좀 부풀리는 그런 느낌도 주실 수 있는데요. 오늘은 한 단을 다, 다 쓸 거기 때문에, 그리고, 어, 좀 사이즈를 키우려고 하는 거라서 바닥 쪽에 조금 이렇게 긴 상태로 깔아주겠습니다. 옆쪽은 옆으로 길쭉하게 퍼지는 것까지는 좋은데 앞쪽까지 너무 많이 튀어나오면은 불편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앞에 프론트 부분에는 조금 짧아져도 괜찮아요. 성도님들 시선은 아래에서 위를 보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밑에 쪽에서도 신경 써서 꽂으시면 좋아요. 네, 오늘 백합과 해바라기를 이용해서 한번 꽃꽂이를 해보았는데요. 이거 화사하고 또 우리가 가을 이제 추석 때가 되면 알록달록한 색깔로 많이, 어, 교회 꽃꽂이를 하는데 오늘은 조금 더 밝은 컬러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가을에 또 환절기 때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여러분들 구독으로 또 열심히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